자, 이십사 년 수능 문제입니다. 어, 우리 책의 사십이 번이고요. 여기서 보면 어, 산 두 개랑 염기랑 섞었을 때 이온비를 제시해주고 구하는 거를 찾아라 이겁니다. 음. 어, 지금 보면 이온 개수 비를 통해서 우리가 액성을 찾을 수가 있어요. 액성을. 여기 보면은 산 두 개를 섞었는데 삼 대 일 대 일이 나온다는 거는 H 플러스와 A, 어, A 마이너스, B 이 마이너스의 개수비가 삼 대, 예, 어떻게 되든 삼 대 일 대 일이 나와야 되는데, 요때는 뭘 이용해야 되느냐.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전하량은 차이가 날까 안 날까? 음, 안 난다 이겁니다. 음, 안 난다면 중성이었다면 중성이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A 마이너스가 아니지, B 이 마이너스가 삼이면 될까 안 될까? 안 된다 이거죠. 왜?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전하량이 음, 전체 중성으로 유지가 안 된다는 거죠. 그럼 당연히 삼은 뭐가 돼야 된다? H 플러스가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랑 B 이 마이너스 이 순으로 돼야 된다 이거죠. 되겠죠? 그러면 요걸 통해서 한번 써보면 이 에이 엑스에 이 에이 엑스, 이 비 엑스에 비 엑스, 어, 이렇게 했을 때 H 플러스는 어떻게 되죠? 어, A 플러스 B가 될 것이고, 그죠? 어, 두 배의 A 플러스 B의 X가 되고, A 마이너스는 이 에이 엑스가 되고, 그 다음에 B 이 마이너스는 비엑스가 되죠. 어, 그러면 얘랑 얘가 일 대 일이니까 요게 같다 이거죠. 그럼 X 날리면은 A 일일 때 B가 몇이면 된다? 이면 된다라는 값을 찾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이용해 봐야 되는데, 요것도 여기 보면은 산 두 개랑 염기랑 섞었을 때 이온이 총 세 개가 남으려면, 세 종류가 남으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? 오에이치랑, 그러니까 구경꾼만 남아야 되죠. A 마이너스, B 마이너스, 엔에이, 엔에이 플러스 이렇게 세 종류만 남아야 된다. 그러니까 이 뭐다? 액성이 중성이어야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어, 중성이어야 된다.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. 음, 여기서도 엔에이 플러스랑 A 마이너스랑 비 이 마이너스가 있을 건데 누가 삼이어야 된다? 그렇죠. 엔에이 플러스가 삼이고 A 마이너스가 일, 비 이 마이너스가 일이어야만 전기적으로 중성이 유지된다 이겁니다. 그죠? 자, 그럼 요걸 이용하기 위해서 또 나타내보면 어, 이 에이 엑스, 이에이엑스, 그 다음에 이씨엑스, 씨엑스, 그 다음에 비와이, 비와이입니다. 자, 여기 우리 아까 구한 값을 넣어보면 이에이엑스에 A는 일이니까 이엑스, 이엑스, 그 다음에 이씨엑스, 씨엑스, B가 이니까 이와이, 이와이가 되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했을 때 중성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아야 되죠. 그죠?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씨엑스는 이와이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옵니다. 어, 이씨엑스죠. 자, 다시 이엑스 플러스 이씨엑스는 이와이다 이므로 x 플러스 씨와이는 일이다. 요 값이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 이제 b를 쓰면 돼. b를 쓰면 되는데, 에, 엔에이가, 엔에이가 이와이죠. 어, 이와이. 그 다음에 에이 마이너스는, 에이 마이너스는 이엑스. 어, 얘는 이엑스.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가 씨엑스가 되겠죠. 씨엑스. 자, 이렇게 했을 때, 어, 얘랑 얘랑 일 대 일이니까 C는 얼마 해야 된다? 이 해야 된다 이거죠. 음, C가 이 해야 된다. 그러면은 씨엑스죠. 씨엑스가, 예, 잘못 썼네. X 플러스 씨엑스가 Y여야 된다 이거죠. 그럼 여기에 C에다 이를 넣으면 삼 엑스는 Y가 되므로 X 일일 때 Y가 삼이면 된다 이겁니다. 그죠? X 일일 때 삼이면 된다. 그러면 이제 다 찾았습니다. 자, 얘를 써보면은 이비엑스의 비엑스고 씨와이의 씨와이가 되죠. 어, 이제 값을 다 넣으면 비이에 엑스 일 넣으면 사, 이, 씨이에 와이 삼 넣으면 육, 육 이렇게 되죠. 그럼 여기서 구하는 게 뭐였느냐면 x분의 y, x분의 y, 엑스 일이고 와이 삼이죠. x분의 y 곱하기 나에서, 나에서 존재하는 비 이 마이너스 양과 이 마이너스 양분의 A, 어, 엔에이, 엔에이 플러스 양, 엔에이 플러스 양이니까 다시 써보면 x가 일, y는 삼 곱하기 비 이 마이너스가 이죠. 이분의 엔에이 플러스가 육이니까 하면은 삼이니까 답이 구가 되고요. 어, 번호로는 사 번이 되는 겁니다.